샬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성결가족 여러분 모두에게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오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디모데전서 오 장 일 절에서 육 장 이 절에 있는 우리 본문 말씀 가지고 건강한 교회와 성도를 위하여 그 네 번째 시간 관계의 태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새길 말씀은 디모데전서 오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권하되 아버지에게 하듯 하며 젊은이에게는 형제에게 하듯 하고 늙은 여자에게는 어머니에게 하듯 하며 젊은 여자에게는 온전히 깨끗함으로 자매에게 하듯 하라. 참 과부인 과부를 존대하라. 아멘. 나는 태도가 인생에 미치는 영향이 얼마나 큰지를 깨닫게 된다. 태도는 사실보다 더 중요하다. 인생의 십 퍼센트는 나에게 저절로 일어난 일이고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내가 그 일에 어떻게 반응하고 태도하는 것이다. 우리는 우리의 태도에 대해 책임이 있다. 미국의 찰스 스윈돌 목사님이 한 말씀입니다. 태도가 전부이며 태도가 인생과 신앙의 고도를 결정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말씀을 지엔티 번역은 당신이 가져야 하는 태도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진 태도입니다 라고 번역을 해놓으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진 태도를 가지고 살아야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핵심은 사람이며 교회는 사람들과의 모임입니다. 사람들의 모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관계이죠. 건강한 교회는 나와 너가 하나가 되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건강한 교회는 이제 한 사람 한 사람이 서로 아름다운 관계를 맺어야 합니다. 그래서 관계를 잘하며 하며 관계가 중요하고 관계가 전부입니다. 우리의 신앙과 교회가 정말 건강한지는 우리의 관계를 통해서 드러나고 보여져야 합니다. 그래서 관계의 태도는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이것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에게 하듯하며 어머니에게 하듯하며 형제에게 하듯하며 자매에게 하듯하라고. 참 과부인 과부를 존대하며 잘 다스리는 장로들을 배나 존경하라고 하며 그리고 종들은 자기 상전들을 공경하고 잘 섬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관계의 태도의 핵심은 서로를 모든 사람을 향한 존중의 마음과 약한 사람들을 향한 긍휼의 마음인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누구를 대하듯 정말 인격적인 태도와 사랑의 모습으로 대해야 한다는 것이죠. 자기 부모처럼, 자기 자녀처럼, 자기 가족처럼, 더 나아가 우리 주님에게 하듯이 우리는 모든 사람을 대해야 합니다. 내 부모님이라면, 내 자녀들이라면, 내 가족들이라면, 더 나아가서 우리 주님이라면 바로 이러한 태도에서 건강한 관계가 형성됩니다. 우리는 서로를 이렇게 인격적으로 대하고 사랑과 존경으로 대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건강한 교회는 건강한 사람을 통해 세워지고 건강한 사람은 건강한 관계를 통해 드러나며 건강한 관계는 건강한 태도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가져야 할 건강한 태도, 관계의 태도는 서로를 소중히 여기는 존중과 서로를 불쌍히 여기는 긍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한 몸을 이룬 성도들과 내가 오늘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주님의 가족으로 여기며 서로 소중히 여기며 존중하고 서로를 불쌍히 여기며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가 서로를 가족처럼 여기며 더욱 존중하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가정이 서로를 더욱 소중히 여기며 서로의 약함을 덮어주는 가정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누구를 만나든 존중하며 긍휼히 여기며 아름다운 관계를 맺게 하옵소서. 오늘도 이 기도의 제목을 붙들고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